서삼릉
소풍왔던 기억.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곳이요?
종마공원 옆? 데이트 코스로 유명한 곳?
예, 왕릉이 생각나는데요.
작년 6월 30일 조선왕릉 40기가 우리 고유의 능제 양식과 그 예술성이 뛰어나 세계가 인정하는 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1년이 지난 지금 잘 보존되고 또 제대로 복원되어야 할 텐데 과연 사정은 어떨까요?
서삼릉이면 능이 세 곳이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
맞아. 그런데 안내도에는 능이 두 곳밖에 없네. 이상한데? 우리 한번 알아보러 갈까?
60년대부터 그 70년대 중반까지 그때 도시개발 사업의 일환, 또 그리고 그 당시에 그 새마을 운동 이러한 것 때문에 종마장이 들어서게 되고 또 이제 축협의 그 젖소 그 개량 사업소가 또 들어오게 됩니다.
현재 남아있는 서삼릉 능역 중 5만 6천 평은 비공개 지역으로 문화재 관람이 자유롭지 못합니다. 이곳은 매월 마지막 토요일에 예약을 해야만 관람할 수 있습니다. 효릉은 사유지인 젖소개량 사업소 안에 철조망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또한 봉분 주변이 목초지 한가운데 섬처럼 고립되어 있어 비공개 왕릉입니다. 서삼릉은 조선 왕실의 묘가 가장 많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왕릉에는 후궁, 왕자, 공주 등의 묘를 쓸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일제는 멸망한 왕실의 무덤을 집중 관리한다는 이유로 서삼릉에 모아놓았습니다. 초라한 모습을 만들어 왕릉의 품위와 존엄성을 낮추려 한 것입니다. 또한 서삼릉 비공개 구역에는 일제시대에 조성된 조선 왕실의 태실 54위가 함께 모아져 있습니다. 태실이란 왕실에서 왕손이 태어나면 그 탯줄을 항아리에 넣어 봉안하는 곳을 말합니다. 조선시대에는 왕실의 태를 신성시했을 뿐만 아니라 풍수지리 사상과 산신 숭배 신앙이 더하여져 전국 각지의 명당에 태실을 조성하였습니다. 일제는 전국 각지의 유명 태실을 파손하고 태항아리만 수습해 아무런 연고도 없는 서삼릉으로 옮겨놓았습니다. 고의적으로 태실 집장을 시도하여 시멘트 담장을 쌓고 일본식 철대문을 만들었습니다.
태실이 옮겨진 것은 결국 조선 왕조의 정통성을 말살하려는 일제 총독부의 정치적 목적이 개입되었음을 의미합니다. 1996년 블록 담장을 철거하고 태양아리를 발굴하였습니다. 발굴된 태양아리는 국립중앙박물관에 보관 중이며 현재는 태실비만 남아있습니다. 태양아리는 국보로 지정될 만큼 높은 문화재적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1996년 발굴된 일부 태양아리는 서삼릉으로 이봉하기 직전 촬영했던 유리 원판 사진과 서로 다릅니다. 바뀌어진 태양아리는 국내에서 발견되지 않아 안타까울 뿐입니다.
이렇게 서삼릉은 일제에 의해 유린당하고 후손들에 의해 지난 40년 동안 크게 훼손되었습니다. 만약 훼손된 조선왕릉을 복원하지 못할 경우 조선왕릉은 부끄러운 세계유산이 될 뿐만 아니라 세계문화유산에서 제외될 위기에 처해질 것입니다. 소중한 문화유산인 서삼릉을 지켜내기 위해서는 보다 체계적인 보존관리와 관광자원화 그리고 교육적인 홍보가 필요합니다.
세계문화유산 품격에 맞는 안내판과 홍보실을 설치한다면 어떨까? 그리고 왕릉에서 거행되는 제례문화 체험을 통해서 다양한 관광소재 개발과 교육적인 홍보가 될 것이라 생각해.
나는 오래돼서 낡고 초라해진 정자각을 하루빨리 단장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또 주변이 숲으로 무성하기 때문에 화재 방지 시스템도 필요하지 않을까?
나는 비공개 지역을 개방하고 왕릉 주변의 자연환경을 이용한 탐방로를 만든다면 왕릉도 알릴 수 있고 지역 경제 개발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
맞아. 왕릉이나 정자각 앞에서 공원에 온 듯한 장면을 연출하는 사람들을 보고 정말 부끄러운 마음이 들었어. 문화재에 대한 올바른 마음가짐이야말로 문화와 전통을 이어나갈 수 있는 힘이 아닐까?